안녕하세요. 늘 새로운 IT device와 정보를 가능한 빠르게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이퓨입니다. 이퓨 유튜브가 이제 구독자가 거의 1만 명이 됐습니다. 사실 1만 명 딱 되면 1만 구독자 달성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했는데요. 그보다 빠르게 진행하는 게 좀 더 많은 분들한테 그 선물을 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서 바로 오늘부터 새로운 구독 이벤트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이번 이벤트는 총 5가지의 선물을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닌텐도 스위치도 이번에 다시 한번 등장을 했으니까요. 어떤 선물들이 있는지 그리고 참여 방법은 어떤지 지금부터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이벤트에는 어떤 선물을 선택을 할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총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총 5가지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5가지 선물인데요. 첫 번째는 제닉스의 3블루 게이밍 마우스를 선택을 했고요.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게이밍 마우스 꼭 쓰시는 게 좋죠. 게이밍 마우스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아서 게이밍 마우스를 선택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소니의 엑스트라 베이스 헤드폰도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특히 이게 베이스음이 좋은 그런 헤드폰이기 때문에 그런 락이나 메탈, EDM 등을 들으신 분들에게 좋은 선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렇게 두 개의 선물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바로 기가바이트 어로스 H5 헤드셋입니다. 게이밍 헤드셋이에요. 게임을 할 때 사실 헤드셋을 쓰냐 안 쓰냐 굉장히 차이가 크더라고요. 저도 헤드셋을 거의 안 쓰고 게임을 하다가 이 제품을 사용해 본 후로는 게임을 할 때 헤드셋을 껴야 하는구나 라는 걸 느끼게 해준 제품입니다. 특히 이 제품은 RGB 퓨전 LED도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멋진 모습으로 게임을 즐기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네, 아마 관심이 많으신 그런 제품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도 스마트폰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네, 화웨이의 노바 플러스라는 제품이고요. 네, 이 제품은 화웨이에서 출시한 중고가형 스마트폰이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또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스마트폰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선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마지막 선물은 다시 한번 닌텐도 스위치입니다. 지난 이벤트를 진행해 본 결과 가장 인기가 많은 선물이 바로 닌텐도 스위치였던 것 같아요. 잘 아시는 것처럼 닌텐도 스위치는 휴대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TV에 연결해서 사용을 할 수도 있는 그런 게임기인데요. 이번에도 마지막 한 분께는 닌텐도 스위치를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닌텐도에서 이번에 라보라는 골판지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새로운 게임 형태의 디바이스도 출시를 했는데요. 닌텐도 스위치를 사용하신 분들은 이런 라보도 구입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분이 당첨이 되실지 저도 궁금한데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이퓨 유튜브를 구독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 이벤트 영상에 댓글을 주시면 선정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벤트 기간은 바로 지금부터 6월 20일까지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오늘 발표를 했던 것처럼 6월 21일이 되면 동영상을 통해서 랜덤으로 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퓨 유튜브에서는 이 이벤트 기간에도 굉장히 다양한 제품들에 대한 리뷰를 전해드릴 겁니다. 새로운 아이패드 모델의 리뷰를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LG전자에서 출시하는 G7 모델도 리뷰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연재하고 있는 것처럼 제가 사용하고 있는 맥북 프로, 애플워치 시리즈 3 등에 대한 리뷰도 전해드릴 예정이고, 그리고 스타워즈 BB8에 대한 리뷰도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디바이스를 이퓨 유튜브를 구독하시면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도 해두시고 이벤트도 참여하셔서 이런 다양한 선물의 주인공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의 참여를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